첫째 날, 개인의 죄 회개. 긍휼의 하나님, 오늘 발생하는 많은 문제들은 모두 나의 책임이고 우리의 책임, 한국교회의 책임임을 고백하며 회개합니다. 먼저 내가 문제였고 우리가 바로 서지 못하였음을 회개합니다. 우리 모두가 독성과 탐욕으로 매사에 화목하지 못하고 분노로 남을 비난하여 불편하게 한 죄, 감각적인 쾌락과 무익한 오락에 빠져 세상을 사랑한 죄를 회개합니다. 사소한 일에도 인상 쓰고 짜증내고 혈기 부리는 죄, 교만하여 사람을 무시하고 괴롭히고 때로 우울하여 무기력증에 빠지고 자존감을 잃어 스트레스를 받고 이를 감당하지 못하는 죄를 회개합니다. 세상 미디어에 빠져 온오프라인에 중독되고 세상에 휩쓸려 말씀을 가까이하지 않고 기독교 가치를 무력화하는 일에 서슴없이 동조했던 우리의 죄를 회개합니다. 세상에 대해 냉담하고 무관심한 나, 비판하고 판단하고 욕하는 일에는 악바리처럼 달려들지만 정작 우리의 신앙 문제에 대해서는 냉랭하고 관용하는 어리석은 우리의 죄를 회개합니다. 성도의 정체성을 잃어버리고 세속화에 물든 우리를 용서하시고 기쁨과 감사와 기도의 생활에 힘쓰지 못하고 믿음과 소망과 사랑으로 살아내지 못한 죄를 회개합니다. 일상생활 속에서 말씀대로 행하여 거룩하게 구별된 삶을 살지 못하고 죄에 대해 민감하게 경계하지 못했으며 이 시대의 악한 시류에 쉽게 휘몰리는 우리의 죄를 회개합니다. 삶의 중심에 하나님을 모시지 않은 죄, 하나님의 자녀로 거룩한 삶에 힘쓰지 못한 죄, 하나님의 뜻에 no하고 내 뜻에 yes하며 패역의 길에 머문 우리의 죄를 회개합니다. 기복적인 신앙으로 현실적인 축복만을 구하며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지 못한 죄와 먼저 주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지 못한 우리를 용서하소서. 경건의 능력을 잃어버린 우리의 무기력함을 회개합니다. 순교자들의 피가 그리스도인의 씨앗임을 아는 우리가 순교 신앙을 잃고 복음의 뜨거운 열정이 식어 세상과 쉽게 타협하고 악에 방관하는 우리의 저속한 신앙을 회개합니다.